하나, 둘, 셋, 짠! 엘리야, 아빠 보세요. 안녕하세요, 땡빠입니다. 오늘은 엘리야와 같이 롯데월드를 왔어요. 단 둘이서 왔다는 거죠. 키즈카페를 갈까 하다가 키즈카페의 에너지 소모가 장난 아니거든요. 롯데월드는 의외로 힘들 것 같은데 덜 힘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롯데월드를 선택을 했던 거고, 오늘 과연 어떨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엘리야? 엘리야? 인사, 인사, 손 들어주세요. 안녕. <laughs> 근데 손수건 좀 빼면 안 돼? 지하 삼 층으로 가야 좀 주차 공간이 있나봐. 그래, 가보자 한번. 우리 어디 왔어?
누누이.
롯데월드! 우와! 지금 지하 삼 층 왔어. 우리 지하 삼 층인가? 어디지? 지하 삼 층 엠 이사구 이이사사.
엄마, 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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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이 타다.
그래, 월드 모노레일 타자. 근데 밥부터 먹을까? 아니야? 오, 엘리야 기다려. 줄 서요. 엘리야 차례차례.
타다, 타다.
엘리야 차례차례.
타다, 타다.
아, 어, 안녕하세요. 가자. 우와. 야, 재밌을 것 같지? 가자. 어, 이 층 눌러져 있다, 엘리야.
이,
이 층 눌러져 있잖아. 에이, 누르면 안 돼, 누르면 안 돼. 월드 모노레일 타자. 엘리야, 월드 모노레일 타자. 왼쪽으로 가야 돼, 엘리야. 왼쪽. 왼쪽. 엘리야, 기다려야 돼. 그래서 차례차례 갈 거야.
소디, 소디, 야.
저기 온다. 저기 온다.
소디, 소디.
<laughs> 엘리야, 기다려. 기다려. 알겠어. 너, 너 알겠는데. 아.
탑승하겠습니다. 노란색, 흰색이 대기해 주세요. 확인 완료. 탑승합니다. 머리 조심, 발밑 조심해서 탑승해 주세요. 자리에서 일어나거나 문을 두드리는 네, 육 층이요. 해주세요. 출발 준비 완료.
엘리야, 우리 이거 한번 타고 또 타자. 이거 줄 별로 안 쓴다. 잠깐 기다려요. 먹자. 엘리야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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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이거 다 먹는다고? 다 흘렸다 너. 회전목마를 같이 엘리야랑 타는데 아, 다이어트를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. 그 이유는 이 고리가, 이 밴드가 밴드가 너무 작아서 허리를 약간 좀 구부려야지 탈 수 있는.
지하고 있습니다. 풍선 도착했습니다. 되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왜 그래?
안녕히 가세요. 운전자 및 임산부 손님의 탑승을 제한하고 있습니다. 이어서 다음 손님 탑승합니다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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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탄다, 탄다, 탄다. 올라간다. 올라갑니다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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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웰컴. 에이, 저기 월드 모노레일도 있다. 월드 모노레일도 지나가고 있어요. 뭘, 뭘 먹을 때만 잠깐 잠깐 쉴 수 있어요. 안 그러면은, 아, 뭐 흘렸네. 어? 어, 여기 오픈했구나. 와, 저기 올라갔네. 넣어봐. 우와, 쏙 들어갔다. 엘리야가 저거 눌러야 돼. 눌, 넣어주세요. 우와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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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엘리야 해.
엘리야, 힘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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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. 힘내, 힘내, 힘내. 할 수 있어. 엘리야, 끝. 가자. 아, 문 열어줘야 돼, 문 열어줘야 돼. 문 열어줘야 된대, 엘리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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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월드 모노레일.
어이, 어이, 가자.
월드 모노레일 다음에 타자.
어이, 어이, 한국 가자.
알지? 다음에 타자. 다음에 타자.
한국 가자.
엘리야, 재밌게 놀았어?
응.
어, 다음에 또 오자.
아니, 보자.
손 흔들어 주세요. 안녕. 재밌게 놀았어요. 바이바이. 아, 너무나도 힘든 하루였습니다. 근데 지금 엘리야. <laughs> 네, 엘리야는 지금 자고 있습니다. 꿈나라. 정말 꿈나라. 신나게 놀았나봐요. 놀이동산을 애들이랑 뭐 오는 거 괜찮네요. 단 둘이 오는 것도 사실 좀 힘든 게 사실인데, 네, 할만한 것 같아요. 진짜 생리현상 해결하는 거, 진짜 제 뭐 볼일 보는 거, 그게 좀 쉽지 않았던 것 같지만 힘든데 이제 아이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까 뭐 그걸로 만족을 합니다. 오늘 정말 즐거웠고 다음에도 이런 뭐 이런 유사한 브이로그 이런 일상들을 한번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땡빠였고요. 음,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